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초이시큐의 초이입니다. 오늘은요, hack the box 플랫폼의 Bashed 라는 easy machine을 한번 모의해킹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IP 주소는 10, 10, 10, 68이니까요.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맨날 하는 거 있죠? 네, 아, 요건 아니고, 네, 저희가 맨날 하는 모든 포트 두 번씩만 때려서 요거를 이제 똑같은 명령어를 사용을 하되 IP 주소만 조금 바꿔가지고 한번 Nmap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행을 하면은 Nmap이 안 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네, Nmap이 아무것도 뭔가 결과를 가지고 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뭔가 조금 수상하니까 제 생각에는 아마 너무 빨리 해서 문제든지 아니면은 네트워크 서비스 banner grabbing과 이제 기본 Nmap 스크립트를 같이 써서 그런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주 간단하게 좀 저희가 자주 보는 포트들 있죠? 뭐 요런 것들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minimum rate도 빼고 ping하지 말고 요것만 하고 max retry도 한 번씩만 하죠. 네, max retry도 한 번씩만 하고 68 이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아주 적은 숫자의 포트로 간단하게 이제 port scanning을 하니까 port scanning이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사실 위쪽에서 문제였던 거는 너무 빠르게 해가지고 이 박스에서 저희를 뭐 host based 이 firewall로 저희를 이 방화벽으로 저희를 막아버렸거나 뭐 그랬던 이제 확률이 있었던 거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top port를 활용을 해서 한 2000개의 포트만 빠르게 한번 port scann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max retries는 두 개로 하고요. 그리고 10, 10, 10, 68을 돌려줌과 동시에 아까 전에 저희가 확인했던 2000까지 했는데도 이번에 80밖에 안 나왔네요. 좋습니다. 그러면은 마지막으로는 모든 포트가 가능한지 한번 시도를 해 보겠고요. 그리고 일단은 포트 80이 나왔으니까 이 포트 80을 대상으로 네, 두 가지 scanning 모두 다 끝났는데요. 모든 포트를 진행을 했을 때도 뭐 80밖에 안 나왔고 지금 한번 진행을 해보니까 포트 80으로 진행한 이제 네트워크 서비스 banner grabbing과 기본적인 이 Nmap 스크립트는 뭐 아무것도 안 나오네요. 그냥 아파치 2.4.18이고 뭐 RxLs 뭐 development site, 뭐 개발용 블로그나 뭐 아니면 개발을 하고 있는 사이트나 뭐 그런 것 같습니다. 일단 뭐 잘은 모르겠고 네, 한번 Burp Suite로 가봐야 될 것 같아요. 해당 사이트를. 자, 그래서 10, 10, 10, 6, 8이죠? 네, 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럼 RxLs development site가 나오고 느낌은 살짝 WordPress 같은 느낌이 나는데 맞나요? 뭐 일단 WordPress 관련된 거는 딱히 보이진 않습니다. WordPress가 아닐 수도 있겠고요. PHP bash라고 있고 뭐 일단 한번 쭉 둘러보겠습니다. 뭐 간단한 robots.txt 확인을 해주면 아무것도 없고요.
살짝 느낌은 뭔가 블로그 같은 느낌이 있고, 그죠? 상당히 조금 이제 버벅거리는데. 자, PHP Bash helps a lot with pen testing. I've tested on multiple different servers and it was very useful. PHP Bash는 이제 모의 해킹에 되게 도움이 많이 된다. 다양한 이제 서버들에 사용을 해봤는데 되게 유용했다. I actually developed it in this exact server. 이 서버에서 이제 이 PHP Bash라는 거를 개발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 네, PHP Bash가 뭐죠? 잠시만요. 저희 궁금하니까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PHP Bash. 뭐 GitHub에 가면 있을라나? 어, 뭐야? 이 사람이 RXL 아닌가요? 그죠? 이거 RXL, 네, 이 사람인데 이 사람이 Hack the Box를 실제로 만든 사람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요. 자, 그래서 이 PHP Bash에 관련돼서 이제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이 블로그에서, 뭐 블로그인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렇게 클릭을 해보면, 자, 일단 PHP Bash니까 뭔가 shell을 이제 운영을 해주는 그런 PHP 관련된 web shell인 것 같아요. 그죠? 보면은 그냥 간단하게 이 .php 이 웹 상에서 그냥 shell을 딱 실행해주는 말 그대로 PHP bash, 네, 그런 이제 스크립트인 것 같습니다. PHP 스크립트인 것 같은데, 자, 확인을 해보면 standalone semi-interactive web shell, 네, 그냥 web shell이라고 하네요. Its main purpose is to assist in 뭐 reverse shell이 안 될 때 이제 이 모의 해킹을 도와주기 위해서 만들었다. 그리고 the design is based on default Kali. 그래서 뭐 디자인은 이제 기본적인 칼리 리눅스 터미널 뭐 이런 다양한 색상이라든지 폰트들, 네, <laughs> 요거 아주 옛날 좀 조금 옛날 버전의 이제 칼리 리눅스들은 사실 이런 느낌이었거든요. 터미널이 지금은 좀 많이 바뀌었죠. 뭐 이렇게 줄이 두 개라든지 아니면은 뭐 네, 이런 샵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거 좀 파란색으로 칠해주고 flag들은 이제 초록색으로 칠해주고 이게 좀 바뀌었는데 어쨌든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 서버에서 개발을 했으면 이 서버 어딘가에 지금 PHP bash가 있을 확률이 상당히 높아요. 그죠? 근데 저희는 그거를 지금까지는 찾을 수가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저희가 이제 자주 하는 Nikto도 한번 돌려볼 거고, 그리고 그 관련된 거를 찾기 위해서 Gobuster도 한번 때려볼 겁니다. 네, 그래서 Gobuster도 한번 때려보겠습니다. 아, thread는 150으로 할까 했는데 이 서버가 좀 방화벽 설정이 돼 있는 것 같으니 한 50으로 낮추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upload /php /dev /dev는 아무래도 뭐 staging 서버나 아니면 development 서버에서 많이 사용하는 그런 디렉토리이기 때문에 이게 제일 가장 좀 재밌어 보이는데 /php 먼저 가보겠습니다. /php 다 지금 301이 되는 거 보니까 이제 redirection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뒤에 이제 슬래시를 붙여야 되는구나. 어쨌든 보면은 sendmail.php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뭐 일단 PHP니까 저희가 딱히 할 수 있는 게 없고 /uploads도 되게 재밌어 보이지만 저는 /dev 먼저 가겠습니다. /dev/ 하면은 php bash 그리고 php bash min.php가 있네요. 일단 둘 다 열어봅니다. 왜냐면은 그렇죠. 이렇게 web shell이 나올 확률이 높기 때문에. 아, 그렇죠. 좋습니다. 지금 아까 전에 여기에서 봤듯이, 어디서 봤었죠? 여기였었나? 네. 여기에서 봤듯이 지금 php bash라는 이 스크립트가 지금 실행이 돼서 여기도 보면 php bash.php잖아요. 그래서 저희도 지금 php bash.php가 있습니다. 아주 간단한 지금 web shell을 얻은 거겠죠. 네, 지금 그래서 ID를 쳐보면은 저희는 www data예요. 이 www data 유저는 사실 이제 아파치 이런 웹 서버를 깔면은 이제 같이 따라오는 유저인데 이 아파치에서 데이터만 관리를 하는 아주 이제 낮은 그런 권한을 갖고 있는 유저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래는 아마 www data라는 유저가, 그래서 sc 패스워드를 보면은 www data가 존재는 할 텐데, 그죠? 존재는 할 텐데 이제 원래는 로그인을 할 수 없는 살짝 서비스 유저 같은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뭐 이 유저로 뭐 SSH를 한다거나 그런 건 안 돼요. 근데 어쨌든 지금 아파치에서 돌아가고 있는 거고 그 아파치에서 데이터를 관리하는 그런 유저 중에 하나가 이제 www 데이터이기 때문에 저희가 지금 현재 그 계정으로 들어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실제 유저들 같은 경우는 대부분 이제 UID가 1000 이상으로 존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실제로 1000이라고 돼 있는 이 RXO 유저 같은 경우도 실제 shell이 존재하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유저 이름과 비밀번호를 가지고 이 서버에 직접적으로 접속을 할 수 있는 그런 유저고, RXO 유저 말고도 지금 Scriptmanager라는 유저가 또 따로 존재를 하네요. 이 유저도 지금 UID랑 GID가 1001이고 이 유저 또한 bin bash를 갖고 있기 때문에 로그인을 할 수가 있는 그런 유저라고 보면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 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이제 RXL과 Scriptmanager 유저로 뭔가 권한 상승을 해야겠다. 그 다음에 이제 root 유저로 권한 상승을 해야겠다. 살짝 이런 느낌이 드네요. 그래서 일단 다양한 걸 할 수 있겠지만, 그리고 web shell도 너무 좋지만 사실 reverse shell이 조금 더 좋잖아요. 그래서 reverse shell을 얻기 위해서 일단 어떤 게 있는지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파이썬 2도 있고요. 파이썬 3도 있네요. 오케이. 그리고 PHP도 당연히 있겠죠.
네, PHP도 있습니다. 그러면 여기서 PHP reverse shell을 해도 되지만 저 같은 경우는 파이썬 reverse shell이 조금 더 안전할 것 같다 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파이썬 reverse shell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everse shell, 뭐 github 이렇게 치면은 제가 항상 가는 payload other things라는 repo에 있는 파이썬 reverse shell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파이썬 그냥 요걸로 갈게요. 요걸로 가고 그리고 지금 저희 IP 주소가 10, 10, 14이죠. 그러면은 다시 바꿔서 여기에서 10, 10, 14, 2로 바꿔주고요. 14, 2 포트는 443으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복사 붙여넣기를 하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는 revshell로 바꾸고 listener에 열어주고요. 443. 그리고 실제로 여기에서는 실행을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실행을 하면은 지금 hang하고 있죠. 지금 멈췄죠, 이 화면이. 그러면은 저희한테 reverse shell이 돌아왔습니다. 좋습니다. 그래서 id를 치면은 다시 한번 www data다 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럼 현재 저희가 갖고 있는 shell은 이제 bin bash shell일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편리한 이 TTY를 위해서 python taxi import pty pty.spawn bin bash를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xport term xterm 해주면 이제는 clear 같은 것도 사용을 할 수가 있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서 무엇을 해야 되느냐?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권한 상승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그 권한 상승을 진행을 하기 위해서는 이제 internal recon, 뭐 internal reconnaissance, 뭐 이제 host based reconnaissance라고 해서 뭐 아니면 뭐 enumeration이라고 해가지고 일단 이 호스트 자체를 한번 정보 수집을 해야 됩니다. 정보 수집. 그래서 그 정보 수집을 하기 위해서는 사실 다양한 거를 할 수 있겠지만 좀 자동화된 tool을 한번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물론 수동으로 정보 수집을 다 할 수도 있는데 그거는 좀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사용할 거는 원래 가장 많이 사용하는 것 중에 하나는 바로 linenum이라는 이 스크립트인데 이 스크립트는 사실 상당히 오래됐어요. 네, 한 6년, 7년 이렇게 됐을 것 같거든요. 네, 처음 만들어진 건 5년 전이네요. 그래도 뭐 계속해서 업데이트가 되고 있고 이제 제가 OSCP를 사용할 때는 이 linenum이라는 요 스크립트를 많이 사용을 했는데 사실 요즘에는 워낙 좋은 스크립트들이 많아가지고 뭐 linpeas 뭐 이런 스크립트도 있고요. 그래서 저희는 좀 가장 기초적이고도 가장 기본적인 이 linenum.sh를 사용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raw를 눌러서 요거를 copy paste를 해주겠고요.
그래서 copy paste를 한 다음에 youtube bashed linenum.sh로 저장을 해주겠습니다. 그리고 다시 돌아와서 일단은 저희 다시 여기로 들어간 다음에 여기에서 python 3 tag m http 서버로 이 아이고 8443 이 지금 제가 요거를 한 게 뭐냐면은 지금 웹서버를 이 디렉토리 안에서 연 거예요. 네. 그래서 이 웹서버를 열고 있으면은 아무나 우리 웹서버에 와서 우리의 이런 파일들을 가져갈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reverse shell로 돌아가자면은 여기서 저희가 해야 될 거는 저희 이제 10, 10, 10, 아 10, 10, 14, 2 여기로 가서 linenum.sh를 wget으로 받아오면은 네, 이렇게 wget으로 파일을 받아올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파일에다가 chmod로 change mod로 실행 권한을 주고요. 그 다음에 이 파일을 실행을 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행을 한 다음에 이 아웃풋 결과물을 t에다가 조금 저장을 하고 싶어가지고, 아 그러니까 t에다가 저장을 하는 게 아니라 이 실행한 다음에 이 결과물을 여기에다가 좀 저장을 해보고 싶어가지고 뭐 results.txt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막 이제 스크립트가 돌아가면서 다양한 것들을 확인을 하는데요. 저희도 좀 이 다양한 것들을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일단 출력물이 굉장히 많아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모든 출력물을 한 줄 한 줄 다 볼 수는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빨리빨리 보고 아, 이거는 권한 상승에 필요하겠다. 이거는 필요 없겠다. 이런 거를 좀 빨리빨리 보고 쳐내야 될 것 같습니다. 그거 같은 경우는 어떤 게 권한 상승에 유리한지 안 유리한지, 쓸만한지 안 쓸만한지는 그냥 많이 해보면 살짝 감으로 알 수가 있는데 그런 거를 이제 되게 정리해 놓은 뭐 강의라든지 블로그 포스트 같은 것도 되게 많습니다. 네, 그래서 저도 한번 정리를 해볼까 생각 중이긴 한데 나중에 좀 요청이 많으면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그래서 운영체제 우분투 16을 사용을 하고 있구나 라고 알 수가 있고 호스트 이름 bashed고요. 현재 저희가 실행 중인 이 shell은 www.techday라고 이 시스템에 전에 로그인 했던 적 있는 사람은 araxel이라는 유저가 네, 로그인을 했었네요. 그리고 araxel 유저도 지금 sudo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유저에 접근을 하면 사실상 root 권한을 획득을 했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고 보면은 we can sudo without supplying a password. 그러니까 패스워드를 주지 않고 no password로 뭔가 sudo 권한을 갖고 명령을 실행을 할 수 있는데 이 sudo 권한이라는 게 무조건 root 권한을 주는 건 아닙니다. 이 sudo, 현재 저희가 갖고 있는 sudo 권한은 이 script manager라는 유저와 script manager라는 그룹의 권한으로 패스워드를 주지 않고 명령어를 실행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적어도 지금 현재 www tech data 이 유저에서 script manager라는 유저로 권한 상승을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아, 오케이. 요거 같은 경우는 노트를 좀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www data 뭐 user 뭐 sudo 뭐 script manager all 뭐 이렇게 노트를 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좀 보면은 environmental information, patch information, available shells 뭐 일단 저희한테 쓸만한 건 딱히 없고요. Cron job 같은 경우는 이제 리눅스 운영체제에서 주기적으로 실행되는 거 있죠. 뭐 예를 들어서 1분마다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줘. 아니면 매주 토요일마다 이 프로그램을 실행시켜줘. 이렇게 좀 이제 작업 스케줄 같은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됩니다. 그게 cron이에요. 근데 이제 이런 cron에 있는 이런 다양한 cron job들이나 아니면은 이런 외부 프로그램들도 잘못 설정이 되면은 이제 권한 상승에 사용이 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그냥 바로 이거를 사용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할 거는 sudo로 아, 제가 요거를 지금 살짝 까먹었는데 sudo help, 아, 오케이. 이 유저 이름을 주는 게 있거든요. Sudo에서 tech u네요. tech u. 그래서 이 유저 이름을 script manager라고 지정을 해주고 그 다음에 한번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그냥 python 3로 가겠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두 번째 reverse shell이 돌아왔고 이 두 번째 reverse shell 같은 경우는 저희가 지금 권한 상승을 해서 이 www tech data 유저에서 script manager 유저로 현재 권한 상승을 했습니다. Shell을 고쳤고요. 그러면 현재 저희가 script manager라는 유저로 요 bashed host 들어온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linenum을 돌려도 됩니다. 네, 그래서 다시 한번 돌려볼게요. 다시 한번 linenum을 돌려서 result tag script manager.txt 네, 이렇게 다시 한번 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www tech data였을 때 저희가 이제 권한 상승을 하는 것과 이 script manager 유저로서 이제 RXL 유저나 아니면 root 유저로 권한 상승을 하는 거는 또 다른 얘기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다시 한번 이 권한 상승 관련된 이 스크립트를 돌려주면은 이번에는 script manager에서 root 혹은 script manager에서 RXL 유저로 권한 상승을 하는 방법을 또 다른 방법을 저희가 찾아볼 수도 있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빨리빨리 넘어갈게요. 뭐 이런 것들은 저희가 다 알고 있는 것들이고 딱히 중요한 건 없어 보입니다. 현재. 딱히 없고요. 없고요. 패스, 패스, 패스. Cron job 같은 경우는 한번 볼 법한데 일단 쓸만한 cron job들은 딱히 없는 것 같고요. 네, 패스를 하겠습니다. 아, 이런 것도 없고 프로세스 리스트도 중요한 게 없고요.
딱히 없고요. 이제 쓸만한 이 설정 파일들, /etc에 있는 설정 파일들도 딱히 쓸만한 게 없습니다. 쓸만한 게 없다라는 거는 이제 저희가 뭐 이제 쓰기 권한을 갖고 있는 혹은 뭐 실행 권한을 갖고 있는 그런 이제 설정 파일들이 없다라는 거죠. 그래서 저희한테 지금 쓸만한 건 없는 것 같고 이렇게 되면은 어쩔 수 없습니다. 수동으로 뭔가 좀 해야 됩니다. 그죠? 지금 sudo 권한 같은 경우도 아무것도 없네요. 그래서 뭔가 수동 정보 수집을 조금 진행을 해야 될 텐데 interesting files, 쓸만한 파일도 뭐 netcat이나 wget, 뭐 nc, netcat밖에 없네요. SUID 파일도 없고 sensitive 파일도 권한이 잘 설정이 돼 있고요. Files with postfix capabilities 이거는 뭐 기본적인 거니까 아닌 것 같고 history 파일은 뭐 쓸만할 수는 있겠으나 뭐 딱히 중요한 것 같진 않고요. 한번 history 파일을 찾아볼까요? 없네요. 요거 같은 경우도 저희한테 읽기 권한이 없겠죠. 좋습니다. 그러면은 사실 이럴 때는 어떤 걸 먼저 해야 되냐. 일단 이 유저의 홈 디렉토리에 가서 이 유저의 홈 디렉토리에서 뭔가 좀 쓸만한 게 있나 이런 걸 한번 찾아봐야 됩니다. 그래서 쓸만한 게 딱히 없는 것 같기도 하고요. 뭐 nano? Nano에 관련된 것도 없고요. 12월 4일에 만들어진 그런 박스인 것 같고 2017년도 쓸만한 게 없습니다. 그러면은 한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 거는 저희 이 웹서버에 다시 가서 이 웹서버에서 쓸만한 것들이 있나 한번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웹서버에 이 configuration.php 요런 이제 파일들에 뭐 예를 들어서 데이터베이스 관련된 비밀번호라든지 이런 게 있을 수도 있는데 없네요. 네, 없네요. 그래서 패스를 하도록 하겠고 /dev 또 phpbash.php 딱히 없는 것 같고요. 여기에서 이제 비밀번호 관련된 걸 한번 찾아보겠습니다만은 저희한테 쓸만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JavaScript고 네, 쓸만한 것 같지는 않네요. 그러면 여기서 다시 한번 해볼게. 그냥 이런 뭐라고 해야 되죠? 슬래시 있죠. 슬래시 root 디렉토리. 이 root 디렉토리부터 다시 한번 찾아보는 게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root 디렉토리에서 이것도 파일 권한 때문에 안 될 거고요. 그죠?
네, 안 되죠. 그래서 root 디렉토리에서 우리가 평소 리눅스 시스템에서 볼 수 없었던 디렉토리를 찾으면 스크립트라는 디렉토리가 존재하고 그 디렉토리는 저희가 현재 뭐 읽거나 쓰거나 실행을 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원래 리눅스 이렇게 뭐 그냥 아무 리눅스나 깔아서 이렇게 실행을 해보신 다음에 이 슬래시 디렉토리에 가면은 이렇게 슬래시 스크립트라는 곳은 없거든요. 그래서 이게 뭔가 좀 수상해요. 그죠? 그러면 test.py라는 프로그램이 있고 test.txt라는 프로그램이 있는데 좀 되게 재밌죠. 지금 보면은 test.py라는 프로그램은 파이썬 프로그램일 것 같고 요거는 이제 저희가 갖고 있어요. 권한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읽거나 쓰거나 할 수 있는 권한을 저희가 갖고 있고 만들어진 거는 이 박스가 만들어졌을 때 2017년 12월 4일에 만들어진 게 확실한데 요 test.txt 같은 경우는 root 권한이에요. 네. 그리고 12월 20일 오늘이죠. 네, 오늘이고 이것도 별로 지금 안 된 거, 네, 1분 전에 만들어진 파일입니다. 저는 이 파일을 만들라고 운영체제에 얘기를 한 적이 없는데 운영체제가 알아서 이 파일을 1분 전에 만들었다는 게 뭔가 좀 수상하죠? 네. 그래서 일단 test.py랑 test.txt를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test.py 같은 경우는 이 파일을 쓰기 권한으로 열어가지고 testing 1, 2, 3을 적고 그 다음에 파일을 닫아라 라는 거네요. 그리고 이 파일이 1분 전에 생성이 됐다면 제 생각에는 왠지 어떤 cron job이 이 파이썬 이 파일을 1분마다 아니면 혹은 뭐 5분마다 10분마다 계속 실행을 시키고 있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죠? 이것도 지금 2분 지나고 지금 11분인데 지금 이게 뭔가 만들어졌단 말이죠. 그래서 그러니까 어떤 프로그램이나 어떠한 스크립트가 cron job이건 뭐건 지금 이 파이썬 스크립트를 1분마다 계속 실행을 시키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희는 요거에 지금 읽기 권한을 갖고 있죠. Scriptmanager라는 유저로서 지금 읽고 쓰는 권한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냥 여기에다가 reverse shell을 박아 놓으면 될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라고 생각하기 전에 생각을 해보니까 이 지금 reverse shell payload 같은 경우는 python 3 tag c 뭐 이렇게 하고 있는데 굳이 이렇게 할 필요는 없고요. 실제로 저희가 지금 이 파이썬 코드를 집어넣는 거니까 실제 파이썬 코드는 사실 이렇거든요. 네, 아마 이렇게 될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그냥 넣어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test.py로 가고요.
Set paste 그리고 복사 붙여넣기 한 다음에 reset을 때리고 cat test test.py 하면은 요렇게 지금 파이썬 뭐 코드들이 들어갔다라고 보면 될 것 같고 요게 지금 reverse shell을 주는지 안 주는지 네, 저는 1분 뒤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1분이 지났습니다. 그래서 reverse shell이 돌아왔고요. 지금 보시면은 이게 14분에 썼었죠? 그리고 지금은 15분입니다. 15분이고 저희한테 reverse shell이 돌아왔는데 이 reverse shell은 root 권한의 reverse shell이겠죠? 왜냐하면 test.txt가 지금 root 권한으로 계속 쓰여진 걸 보니까 어떤 cron job이 지금 1분마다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는데 그게 지금 root user 권한으로 돌아갔기 때문에 저희한테 왔던 reverse shell도 root 권한의 reverse shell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root.txt 요거를 해주겠고요. home rxl cat.user.txt 이렇게 해서 flag 두 개를 모두 다 획득을 했습니다. 자, 지금 cron job이 돌아가고 있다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궁금하기 때문에 이 crontab tag l이라는 걸로 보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crontab이라는 명령어는 cronjob, 이 유저가 현재 돌리고 있는 cronjob을 얘기를 해주고 이 tag l이라는 flag는 리스트, 모든 cronjob을 그냥 리스트 해달라, 보여달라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지금 요 cronjob이 돌아가고 있다고 보면 되는데 이 cronjob 같은 경우는 이제 실행할 명령어들을 이렇게 쭉 써놓고요. 그 다음에 왼쪽에다가는 이 명령어들을 언제 실행할지를 써놓습니다. 그래서 요 별표라는 거는 뭐 매시간, 뭐 매일, 매주, 매달, 매년마다 뭐 아닐 수도 있어요. 네, 어쨌든 간단하게 얘기하면 매 분마다, 네, 매 분마다 1분 1분마다 요거를 실행해라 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요게 뭐냐? 일단 cd scripts로 들어간 다음에 for f in everything.py 모든 파일들, 그러니까 .py로 끝나는 모든 파일들을 이제 for loop 안에다가 놓고 그 for loop 안에서는 무엇을 실행하느냐? Python 파일 이름을 실행을 한다라는 뜻입니다. 네, 그렇게 해서 bashed 네, 끝났습니다. 이 bashed 같은 경우는 뭐 phpbash라는 이 web shell을 찾아서 이 web shell에서 reverse shell을 돌려주고 그 다음에 reverse shell에서는 네, sudo 권한을 www data라는 유저가 sudo 권한을 갖고 있었고 그 sudo 권한은 이제 script manager로서 아무런 명령어를 실행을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이 www data 유저에서 Scriptmanager 네, Scriptmanager로 이렇게 권한 상승을 했고 Script Manager에서는 이제 뭔가 python.py라는 뭔가 좀 수상한 프로그램이 1분마다 계속해서 돌아가고 있었기 때문에 이거는 뭔가 이 root 유저의 cron job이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서 이 파일을 수정을 할 수 있다면, Script Manager로서 쓰기 권한을 갖고 수정을 할 수 있다면 그냥 이 파일을 수정을 해서 안에다가 reverse shell payload를 집어넣으면 되겠다 라고 해서 돌아온 reverse shell이 root 권한의 reverse shell이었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봐주셔서 너무나도 감사하고요. 저는 초이였습니다. 감사합니다.